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뭐 운명은 뭐 본인 스스로가 얼마든지 운명은 정해져 있다라고 하지만, 물론 정해져 있는 사람도 있긴 해도 그래도 뭐 특수한 뭐 저 같은 그런 직업을 가지지 아니하고서야 얼마든지 좋은 귀인을 만나거나 아니면 멘토 같은 선생님을 내 인생에 그런 분을 만나면 얼마든지 운을 바꿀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불가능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불가능 또한 가능성을 두고 1%의 가능성을 두고 시작을 하고, 그리고 99%의 불가능, 1%의 가능성을 보고 진짜 집요하게 믿고 갈 수 있는 그런 분이 있다면 그 사람을 운명처럼 받아들이고 나를 맡길 수 있는 그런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그런 영상을 준비를 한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2024년 갑진년, 2025년을 대비하라라는 그런 의미에서 영상을 준비했으니 아무튼 잘 들어보시고 본인 스스로에 있어서 운명을 컨트롤 좀 해보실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자, 5개의 나이가 있는데요. 첫 번째 86년 39세가 되는 2024년 범띠분들입니다. 뭔가 힘든 과거가 보이고, 그리고 뭔가의 결핍, 그리고 나의 어떠한 성격장애 이런 것들도 보이는데요. 자, 본인도 어떠한 다스리지 못한 어떤 감정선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 현재가 행복하다라기보다는 뭔가 남들한테 있어서는 행복해 보일 수는 있어도 결국 내 자신만큼은 행복하지 않다라는 것들이 좀 느껴집니다. 지금의 어떠한 환경 자체도 되게 불안정해 보이고, 근데 어떠한 분명히 원인은 있는 건데 이 원인을 이제 못 찾았던 것 같고, 그로 인해서 해결이 안 된 지금까지. 근데 그 원인은 어떤 이 사람의 어떠한 문제가 아니고 어떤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과거의 어떤 뭐 역사적 어떤 집안, 뭐 엄마 아빠 뭐 이런 것들을 다 통합적으로 바라봤을 때 그런 것들이 뭐 이분들한테까지 어떤 영향이 되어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좀 피해를 본 게 아닐까. 그 피해가 본인이 오뚜기처럼 막 일어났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부득이하게 이론적으로는 본인 스스로 된다라고 해도 이게 인력으로 안 되는 그 무엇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생일달로는 4월생, 9월생, 12월생 분들의 해당이 될 것 같고, 자, 요 부분은 반드시 어떤 운명을 바꾼다기보다 어떤 원인을 찾고, 그리고 어떤 아픔이 있으면 그런 아픔을 좀 해결을 하고, 그리고 더 이상의 이분들이 더 앞으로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준비를 했네요. 자, 그 다음 78년생 47세 말띠분들입니다. 어떠한 화려함 속에 고독, 외로움이 보여졌고, 그 다음에 톱니바퀴처럼 돌아가는 그 시간 안에서는 나는 어떤 발전이 없었다. 그런 것들이 이제 과거에 있었던 것 같고, 하루하루 같은 패턴으로 인해서 내가 그냥 하루살이로 살아가는 그런 느낌인 거죠. 뭔가 지금 나이가 적지 않죠. 47세면. 근데 그 과거의 이력을 보면 내가 좀 여러 가지 어떤 사건 사고와 그렇게 있어서 사람들한테 상처 트라우마 그런 어떤 결핍이 보여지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사주가 나는 왜 평범하게 살아가지 못할까? 나는 왜 뭔가가 항상 열심히 노력을 한다고 해도 그 보상이 주어지지 않았을까? 그리고 항상 성공을 하지 못하는, 그리고 그 성공을 할 만하면 뭔가 장애가 걸리고 브레이크가 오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내가 항상 결핍이 되고 쓰러지고 떨어지고, 그리고 내가 쓰러져서 빨리빨리 일어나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내 주위에 나를 잡아주지 못했던 그런 손들, 그리고 나를 멀리했던 사람들, 그리고 나를 내가 믿었던 그 신뢰만큼 나한테 있어서 다른 어떤 피해와 아픔을 줬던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내가 어떤 그런 인간관계의 결핍이 보여져요. 생일달로는 7월달 11월생 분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흡사하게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좀 상담을 해볼 필요성도 있는 것 같고, 그 상담을 통해서 분명한 건 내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무언가의 잘못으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된 건지를 분명히 원인을 좀 분석을 해본 후에 그런 것들을 좀 솔루션을 통해서 아무튼 본인의 어떤 마음 치료, 어떤 정신적 치료, 어떤 그런 물질적 치료, 어떤 그런 것들이 환경적 치료 이런 것들이 좀 고스란히 보여지네요. 자, 그 다음 75년생 50세인 토끼띠 분들입니다. 뭔가 너무나도 고요한 지금의 현재인데, 어떤 과거는 되게 막 들쑥날쑥 우여곡절, 어떤 고충, 어떤 여러 가지 시련, 그리고 반복, 그리고 어떤 트라우마의 연속 이런 것들이 보여집니다. 지금의 어떤 삶의 패턴이 되게 나에게 무의미하고 내가 뭐가 지금 중요하고 나에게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고 그 잡아야 되는 무엇조차도 난 모르겠다라는 분들이 좀 많이 이 부분에 되게 적용이 될 것 같은데, 지금의 나는 눈을 뜨니까 살아가는 것 같은 거예요. 자, 생일달로는 1월달, 6월생, 6월달, 9월생 분들이 보여지는데, 지금의 내 자체가 뭔가를 잡아야 되긴 하는데 그것조차도 모르는 나 자신, 그리고 뭔가 나도 하루에도 수십 번의 어떠한 갈등의 연속으로 감정 기복선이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니까 내가 뭔가를 준비하고 뭔가를 대비를 해야 되고 어떤 뭔가를 계획을 해야 되는지도 어떠한 나 스스로는 그런 결정을 못하는 거죠. 결정을 한다 해도 이게 자꾸 번복이 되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169 생일분 중에 9월생 분들이라면 뭔가 이런 거죠. 약간 보이지 않는 힘이 적용이 된다. 그리고 그 보이지 않는 힘으로 내가 과거에 아픔이 있었다. 그리고 그 인력으로 안 됐었던 내가 아무리 아무리 그거를 통제하고 중재를 하고 자중을 하려고 해봐도 그 보이지 않는 힘으로 인해서 내가 발전을 못했었고 아픔이 있었고 그러니 자꾸 나는 나락으로 떨어졌지만 항상 똑같은 그 안에서의 안주됐던 삶을 살아야만 했다. 근데 그것이 현재 진행형이라면 이 부분은 분명히 어떠한 도대체 왜 그러는지, 본인한테 문제인 건지 아니면 본인이 아닌 다른 무언가의 힘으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되는지를 한번 알아봐야 될 필요성도 있고, 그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전문가하고 올바르게 상의를 한 후에 어떠한 것들이 해결이 돼야 되며, 그런 해결로 통해서 본인이 어떤 미래를 51세를 준비를 할 때 있어서 좀 철저한 그런 계획을 하고 어떤 마음가짐 상태 또한 치료를 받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 71년생 54세인 분들인 돼지띠 분들입니다. 뭔가 내년을 위해서 탈바꿈을 해야 된다고 해요. 내가 어떤 적소적기에 그런 운을 조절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뭔가 절묘한 타이밍이 지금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에 따른 단어들을 보면 내 미래의 어떠한 설계, 그리고 내 인생의 반전, 그리고 현재 있는 위치의 라인업, 그리고 뭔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의 반경의 영역권의 어떤 좀 넓혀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보여지는데, 생일달로는 2, 5, 8월생 분들이 되게 많이 이 부분에서 흡사하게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요. 내년을 위한 인생 바꿈, 이 부분은 내년에 삼재가 다가오지만 어떠한 내년을 계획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2025년이 돼서 준비를 한다라기보다 지금부터 뭔가 내가 내년을 위한 대비책을 써서 어떤 환경을 개선하고, 그리고 내 자신을 좀 어떠한 인생 설계에서 뭔가 발전이 될 수 있는 그런 운을 좀 컨트롤 하실 필요성도 있고, 그리고 내년을 보면 좋은 거 반, 나쁜 거 반이 들어오는데 그 나쁜 거 반은 결국은 나랑 손을 잡고 가는 누군가, 그리고 내가 믿고 의지하고 신뢰를 했었던 그 누군가의 배신, 그리고 믿는 도끼 발등 찍힘, 그로 인한 관재구설 싸움 시비, 이런 것들이 나쁜 쪽이라면, 뭔가 50%의 좋은 점은 내가 어떤 기로에 섰을 때 결국은 내 자신의 올바른 선택, 그리고 섣불리 행동을 하지 않았었던 어떤 지혜와 현명함, 이런 것들이 좀 동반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들어오는 삼재기도 하지만 어떤 내년에 내가 어떤 무언가를 목표를 지향하고 있고 그걸 설정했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욕심, 포부, 야망 이런 것들이 있다면 지금부터 뭔가 내 운명을 좀 바꾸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68년 57세가 되는 원숭이 분들입니다. 생일달로는 3, 8, 6, 10월 생분 분들인데요. 자, 여기 이 분들에게 되게 독특하게 주어진 단어 중에 자식이 있어요. 뭔가 자식과 나 자신으로 인한 어떤 되게 결여된, 되게 결핍된, 근데 그것이 되게 오래도록 누적이 됐었던, 근데 이게 누적됐다 누적됐다 이게 뭐가 증폭이 돼서 터지기 일보 직전, 아니면 터졌거나, 응? 터졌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삶이 있었던 분들에게 허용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침체된 어떤 위기 상황, 뭔가가 살얼음판을 걷고 있다라고 하면 이 살얼음판을 본인들 스스로도 어떤 본인들의 환경에 맞게끔 어떤 주어진 어떤 내 어떤 지금의 수준에 맞게 해결을 하고 다녔었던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되게 미흡했고 부족했고, 그리고 내가 원하던 만큼의 결과를 찾지 못했고 답을 찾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방치도 보이고 방관도 보여요. 근데 이 방치와 방관이란 단어가 나 자신에게 방치인 건지, 내가 자녀에게 방치하고 방관을 했던 부분인 건지, 아니면 어떤 내 집안의 어떤 역사의 방치인 건지, 그런 것들은 이제 뭔가 누군가하고 1대1 대화 속에서 보여지는 것들일 텐데 약간 요런 부분들도 보인다라는 거죠. 지금의 내 선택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2025년에 이제 여러 가지 반란이 들어온다라고 하는 그 부분이, 반란은 자식과 나하고의 포함, 이 두 개가 지금 결합이 돼서 어떤 반란이 들어오는데, 그 반란으로 인해서 뭔가가 지금보다 조금 더 어떤 불안함 속이 될 수 있으니 이런 부분을 좀 잘 참고하셔서 그런 운을 좀 더 이상 증폭되지 않도록, 그리고 좋은 점은 더 강조가 돼서 나한테 돌아올 수 있도록 그런 현명함을 좀 가지시는 그런 노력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